안녕 친구들, 마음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는 미움을 씩씩하게 이겨내고 사랑으로 감싸줄 수 있도록 미움 동요까지도 배워왔어요. 오늘 또 어떤 미움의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시작송과 함께 자리에 멋지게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배웠던 미움 동요 함께 한번 부르면서 내 마음에 왜 미웠는지 또 그 미움이 어떻게 날아갔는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엄마 미워, 미워. 아빠 미워, 미워. 함께 놀고 싶어. 아이 심심해. 흥, 웅, 흥, 치, 웅. 나랑 안 놀면 속상해. 엄마는 몰라, 몰라. 아빠도 몰라, 몰라. 내 맘도 모르고 아이 심심해. 흥, 웅, 흥, 치, 웅. 나는 혼자야 속상해. 엄마 아빠 같이 놀아요. 모두 함께 신나게 놀아요. 엄마 아빠 같이 놀아요. 모두 함께 신나게 놀아요.
친구들, 우리 퉁퉁이처럼 엄마 아빠가 나랑 놀아주지 않을 때, 또 친구가 놀아주지 않을 때, 내 마음을 몰라줄 때, 또 누군가가 우리 친구들을 괴롭히고 놀릴 때, 이럴 때 마음이 어땠어요? 입술이 삐쭉 나오고 막 얼굴이 울퉁불퉁해질 만큼 화가 나고 속상할 때 기억나나요? 그러면 그때 우리 친구들은 보통 어떤 행동을 하나요? 미워! 너랑 안 놀아! 저리 가! 하고 소리 지르나요? 아니면 어떤 친구는요, 물건을 막 집어던지기도 하고요. 막 소리 지르면서 싫다고 막 발버둥을 치는 친구도 선생님 봤어요. 마트에 가는데 엄마 나 저거 왜 나 안 사줘? 엄마 미워! 하면서 엄마가 장난감 안 사준다고 그 자리에서 누워서 막 바둥바둥 하는데 선생님 지나가다 깜짝 놀랐지 뭐예요. 엄마가 아무리 지금 엄마 못 사준다고 했잖아. 집에 가면 그거랑 똑같은 장난감 있잖아. 몇 번을 얘기해도 친구가 싫어, 미워, 나 이거 살 거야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얼마나 깜짝 놀랐게요. 자, 그렇게 친구들이 미운 마음이 생기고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짜증을 부리면 다른 사람들이 친구들을 볼 때 어떻게 생각할까요? 또 그럴 때 엄마 아빠 마음은 또 어떨까요? 친구도 물론 마음이 들지 않고 속상해서 미운 마음을 표현했겠지만 그걸 계속 보고 있는 또 엄마 아빠나 다른 사람들은 친구들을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누구나 다 그럴 순 있지만 그 마음, 미운 마음을 예쁘고 건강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울고 때리고 짜증낸다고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이 미운 마음을 미워, 싫어, 저리 가! 라는 미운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이런 속상한 마음, 구겨진 마음을 잘 예쁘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게 바로 어떤 거죠? 마음 카드! 마음 카드로 우리 친구들이 내가 어떤 때 가장 미운 마음이 있었는지 보면서 그 미운 마음이 생길 때 어떻게 이야기하면 되는지 선생님이 지금부터 알려주도록 할게요. 어떤 모습이 나오나요? 음, 동생이 이제 막 태어났어요. 친구를 사랑했던 엄마, 친구만 예뻐했던 엄마가 이제 동생한테 우유도 먹이고 동생을 토닥토닥 재워주고 동생만 안아주는 것 같아요. 그럴 때 너무너무 속상하고 엄마가 나만 미워하는 것 같고 동생만 예뻐하는 것 같을 때가 있죠. 그때 엄마 싫어, 동생 저리 가, 동생 안 예뻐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동생만 예뻐하는 엄마가 지금은 미워요 라고 엄마한테 솔직하게 얘기해도 좋아요. 어떻게 해요? 동생만 예뻐하는 엄마가 미워요. 뭐라고요? 미워요. 그러면 엄마가 뭐라고 얘기하실까요? 아니야, 아니야. 너는 동생이 태어나기 전에 엄마한테 훨씬 큰 사랑을 이미 받아왔단다. 이젠 동생이 우리 친구만큼 클 때까지만 엄마가 이렇게 잘 클 수 있도록 사랑을 듬뿍듬뿍 줘야 한단다. 그래야 우리 친구처럼 예쁘게 자랄 수 있겠지? 그러면 우리 친구가 엄마의 사랑을 받았던 것처럼 동생한테도 사랑해줄까? 얘기해 주실 거예요. 친구가 내 장난감을 가지고 갔어요. 어쩔 때는 또 친구가 에레레 알레리 껄레리 울보래요 막 놀릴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너 싫어! 너 왜 자꾸 나 놀려? 너랑 이제부터 절대 안 놀 거야. 너 선생님한테 이럴 거야. 라고 말하기보다는 이렇게 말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장난꾸러기 친구 때문에 마음이 뾰족뾰족해져요. 마음이 어떻게요? 뾰족뾰족해진대요. 왜요? 맞아요. 친구가 자꾸 나한테 내가 싫어하는 장난을 계속 치면 처음에는 재밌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계속 화가 나면서 우리 예전에 화난 마음 때 어떻게 됐죠? 머리가 삐쭉삐쭉 솟아났었잖아요. 그것처럼 내 말도 내 표정도 내 모습도 다 삐쭉삐쭉해져요. 뽀 뾰족뾰족해져서 친구를 하지마! 하고 찌를 수도 있단 말이죠. 너무 심한 장난은 좋아하는 마음이라기보다 친구를 괴롭히고 싶어하는 마음처럼 보일 수 있어요. 친구끼리 장난을 치다가도 서로 정말 하지 말라고 할 때는 그만하는 것이 서로에게 훨씬 좋아요. 친구들이 너무 장난을 심하게 하면 오히려 그것이 절대 놀고 싶지 않은 친구로 보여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어떻게 하고 있나요? 맞아요. 지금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 두 명한테 혼을 내시는 것 같아요. 둘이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자세히 보니까요. 형하고 싸워서 엄마에게 혼이 났네요. 왜 싸웠는지 모르겠지만 싸울 동안에도 너 미워! 너랑 안 놀아! 너 저리 가! 하면서 싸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웃음이 사라져요. 미운 마음이 계속 생기면요, 우리의 가장 행복한 얼굴의 표정인 웃음과 미소가 사라진대요. 뭐라고요? 웃음이 사라져요. 청이 자꾸 나를 괴롭혀서 나랑 안 놀아주고 나랑 괴롭히기만 하면 내 웃음도 사라지고, 형도 나랑 같이 놀지 못하고 엄마 아빠한테 혼나면 웃음이 사라지겠죠. 같이 재미있고 즐겁게 서로를 사랑하면서 놀아주면 웃음은 계속해서 생길 것 같아요. 어, 어때 보이나요? 친구들도 이런 적 있었나요? 맞아요. 아빠랑 놀려고 하는데 아빠가 지금 열심히 컴퓨터로 일을 하고 계세요. 또 오빠랑 놀려고 갔더니 오빠는 컴퓨터로 게임을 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는 것 같아서 뭐 너무 어때요? 마음이 속상하고 힘들어요. 나랑 놀아주지 못하는 아빠 때문에 어때요? 마음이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아빠 안 놀아. 아빠는 왜 맨날 나랑 안 놀아줘? 나 아빠 싫어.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아빠가 왜 나랑 지금 못 놀아줄까? 그런데 나는 아빠가 너무 놀고 싶은데 아빠랑 놀아, 아빠가 나랑 못 놀아주는 것 때문에 이렇게 속상한 마음을 어떻게 얘기하면 되지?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아빠가 나랑 안 놀아줘서 마음이 힘들어요. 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유, 너 마음이 힘들었구나. 아빠가 이것만 끝내고 바로 놀아줄게. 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어떤 모습이 보이나요?
나보다 장난감이 많다고 자랑하는 친구를 보니까 마음이 울퉁불퉁 시기 질투가 나는 것 같아요. 어때요? 마음이 울퉁불퉁해져요. 왜요? 나보다 장난감이 많다고 하는 친구의 잘난 척하는 모습이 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내가 그 장난감을 가지지 못한 것 때문에 속상해서 괜히 주눅 들어서 더 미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때 너! 너랑 안 놀아! 너는 그럼 그 장난감이랑 놀아라. 나는 더 우리 집에 장난감 다른 거 많거든! 하면서 같이 소리 지르지 않아도 돼요. 어, 너는 그렇게 장난감이 많아서 좋겠다. 나도 다음에 같이 놀자. 라고 얘기하면 막 자랑했던 친구가 어, 그래? 그래, 그럼 나 같이 놀자. 이렇게 얘기하게 될 거예요. 혹시 또 친구가 싫어, 나, 나 혼자만 놀 거거든. 그러면 알았어, 나는 다른 장난감 가지고 놀게 하고 가면 돼요. 너무 싫어, 너랑 안 놀 거야. 너만 맨날 그렇게 나한테 잘난 척하고 너 싫어, 너 미워. 그러면서 자꾸 마음이 속상해지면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울퉁불퉁 구깃구깃해져요. 그럼 누가 제일 속상하고 누가 제일 힘들까요? 맞아요. 내 마음이 제일 힘들어진대요. 계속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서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저 친구는 장난감 많다고 자랑했던 친구야 하면서 계속 생각나게 돼요. 그 생각은 훌훌 날려버리고 우리 친구들 사랑으로 감싸 안아주는 거 잊지 마요. 또 어떤 모습이 보이나요? 귀엽다고 막 동생한테 이렇게 볼을 잡아당기고 있어요. 오빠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한데 동생 얼굴에는 짜증이 났어요. 귀엽다고 내 볼을 잡아당기는 오빠가 보고 싶지 않아요. 왜요? 내 볼 잡아당기니까 볼이 아프거든요. 어, 선생님도 예전에 우리 오빠가 있었다요. 근데 선생님은 어렸을 때 볼이 엄청 컸거든요. 이 볼을 자꾸 오빠가 귀엽다고 잡아당기는데 이게 귀엽다고 잡아당기는 건지 웃겨서 잡아당기는 건지 아파가지고 오빠한테 하지마! 하고 소리 질렀어요. 하지마! 하고 소리 질렀더니 오빠 깜짝 놀라가지고 야, 귀엽다고 했는데 너 왜 소리 지르냐? 그러면서 오빠가 화가 나가지고 가는 거예요. 귀엽다고 자꾸 잡아당기지만 동생은 귀엽다고 느끼지 않고 아프다고 느낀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정말로 오빠는 귀엽다고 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빠가 자꾸 내 볼 만지고 자꾸 나한테 잡아당기면 나 오빠 보고 싶지 않아 라고 얘기해주면 돼요. 우리 친구들이 막 미워하는 마음을 미워하는 행동, 태도, 싫은 말, 미운 말로 사람들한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 마음을 정확하게 말해주면은 오해하지 않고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마음카드 영상을 다시 보면서 같이 따라해볼까요?
미워요. 동생만 예뻐하는 엄마가 미워요.
뾰족뾰족. 장난꾸러기 친구 때문에 마음이 뾰족뾰족해져요. 웃음이 사라져요. 형하고 싸워서 엄마에게 혼이 나 웃음이 사라져요. 마음이 힘들어요. 나랑 놀아주지 못하는 아빠 때문에 마음이 힘들어요. 울퉁불퉁. 나보다 장난감이 많다고 자랑하는 친구를 보니 마음이 울퉁불퉁해져요. 보고 싶지 않아요. 귀엽다고 내 볼을 잡아당기는 오빠를 보고 싶지 않아요.
짜라잔! 이렇게 마음카드를 집에 가져갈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요. 집에서도 누군가가 내 마음을 속상하게 하고 구겨지게 할 때는 짜증내거나 화내는 것보다 이렇게 오늘 배웠던 마음카드의 이야기를 보여주면서 나 지금 이렇거든? 이렇게 이야기해주세요. 그러면 이걸 보고 아유 그랬구나, 엄마가 놀아주지 않아서 미웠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보았던 마음동화, 또 함께 추었던 마음동요, 그리고 이 마음카드까지 모두 엄마 아빠한테 드리는 마음편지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보고 싶을 때마다, 듣고 싶을 때마다 부모님과 같이 함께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또 우리 친구들이 미워했던 마음, 속상했던 마음을 건강하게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훌훌 털어버리고 사랑의 마음이 반짝반짝 빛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어떤 친구들이 가장 반짝반짝 빛나는지 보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